자, 여러분 타임머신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1원 신도안 주화의 사용주화의 연도별 그 출회 빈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도안 한 300여 개 정도를 이렇게 쭉 분류를 해봤는데 제가 연도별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83년 1원 주화가 제일 많이 출회될 것 같죠? 사용주화에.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 발행량은 4천만 개로 제일 많지만은 요즘 보이시는 앞에 요 두 줄, 예, 요게 지금 83년이고요. 자, 83년보다 오히려 84년이 발행량은 좀 더 적은데 사용주화 출하량은 이렇게 많았고요. 85년이 의외로 이렇게 85년이 많았습니다. 자, 발행량이 이게 85년이 1000만 개밖에 발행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용주화 출하량이 오히려 더 많았다는 게 좀 의외고요. 자, 그 다음에 87년. 자, 발행량이 역시 1000만 개 발행인데 이렇게 좀 발행량에 비해서 85년에 비해서 현저히 줄어들죠, 사용주화는. 자, 그리고 발행량이 가장 적기로 유명한 적은 것 중에 저기 좀 2위죠. 예, 650만 개 발행된 88년 주화 역시 뭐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이렇게 출회 빈도가. 자, 그 다음에 89년, 요게 좀 발행량이 이제 1000만 개 발행되다 보니까 이게 조금 더 높아졌고, 자, 90년, 발행량 굉장히 좀 적은 양이죠. 600만 개 발행돼서 이렇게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91년 딸랑 2개 나왔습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91년 1원과 5원을 굉장히 주목해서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출회 빈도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특히나 이제 1원의 그 91년과 90년 같은 경우는 신한은행 화폐박물관에 가보시게 되면은 거기에 1원짜리로 100만 개를 이렇게 쌓아놓은 게 있습니다. 그게 거의 대부분이 90년과 91년으로 그게 채워져 있거든요. 미사용 주화로. 그러다 보니까 <laughs> 90년과 91년, 특히나 91년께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91년께 발행량도 작은 데 비해서 500만 개밖에 발행 안 됐는데 거기에 상당량이 신한은행 화폐박물관에 거기에 적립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더더욱 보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또 신도안 1원 사용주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